왜?
오씨.
<laughs> 일어나! <laughs> 와, 얼마 전에 저희가 요 차 한번 올렸었잖아요. 뒷좌석에 후석 모니터, 회장님 차. <laughs> 자, 거기에다가요, 뒷좌석에 이렇게 reclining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열선 통풍까지도 적용돼 있는, 저번에 올렸던 차량이요, 성황리에 바로 1시간 만에 판매됐잖아요. 1시간 만에. 그래서요, 그보다 더 좋은 최고의 파이니스트 등급의 차량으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야, 이 차는 너무 좋아. 하, 좋다. 오늘 이 차 보러 가실게요. 함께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와우, 너무나도 좋은 <laughs> 차량으로 준비를 했어. 항상 뭐 좋은 차량을 준비를 하긴 하지만 오늘은요, 최상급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간단하게 먼저 스펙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형이고요. 2018년 1월에 출고된 프리미엄 세단이죠. 제네시스 G80 3.8 최상의 최고의 파이니스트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야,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상태 너무나도 끝내주는 차량입니다. 가격도 저렴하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요. 그럼 이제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깔끔합니다. 크게 돌틈 현상 안 느껴지고 있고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차량입니다. 당연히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고요. 자, 앞쪽으로 후드 부분이죠. 본닛 부분도요, 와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약간의 그냥 모래 튀는 적 몇 개 보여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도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 하지만 위쪽으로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파이니스트 등급 차량이기 때문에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눈깔 돌아가는 거 있죠? 쭉쭉쭉쭉 full LED adaptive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앞쪽으로 전방 센서, 그리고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around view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 쪽으로는 레이더판 들어가 있죠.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자율 주행 가능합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적용되어 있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안전과 편의성을 제공하는 제네시스 Active Safety Driving 패키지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전면부 하단 부위도요, 크게 흠잡을 곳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와, 오늘 저희가요, 원래는 다른 차량을 찍으려고 했었는데 우리 구독자 형님 누님들의 요청에 의해서 한 5분 정도가 이 차량을 지금 영상 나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데, 그래서요 저희가 우선적으로 이 차를 먼저 찍는 거고요. 야, 정말로요, 외판 상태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운전석 측면부 도장 상태는요, 와우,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거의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도요, 그냥 깔끔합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는요, 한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은요, 19인치 크롬휠 적용되어 있고요. 휠 상태는 모서리 부분으로 약간의 주차 흠집은 느껴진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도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요, 와우. 뒷도어 쪽도요, 와우. 커터까지요, 와우. 따봉. 와, 외판 상태는요, 정말로 문콕 하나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야, 이 몸집 큰 이 차가 문콕이 없다. 이거는요, 요새 이제 아파트 공간 주차장 협소하잖아요. 그러면 문콕 당하기 일수거든요. 하지만 요 차량을 운행하셨던 전차주님께서 뭐 개인 주차장이 있으셨던가 아니면은 아파트에 주차하실 때도 항상 짱 박아 두셨다거나 노력을 하신 거겠죠. 문콕도 없이 너무나도 양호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타이어 트레이드는요, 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거기에다가요, 고급 타이어를 다 장착을 해 놓으셨어요. 컨티넨탈 타이어를 장착을 해 놓으셨고요. 타이어 값 안 아끼시는 분들이 차량도 잘 관리를 하시더라고요. 휠 상태는요, 모서리 부분으로 약간의 주차 흠집은 느껴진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썬팅 상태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썬팅 상태를 확인하실 때는요, 바깥쪽에서 보시면 다 깨끗해 보입니다. 자, 안쪽으로 문 열고 봤을 때 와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어? 고스 클로징 도어도 있네? 뒤쪽도요, 야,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차량이네요. 자, 그러면 이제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납니다. 함께 가시죠. 자, 2018년형 제네시스 G80 파이니스트 등급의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와우, 후면부 도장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G80 3.8 4륜구동이죠. H트랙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범퍼 하단 부위 쪽 보시게 되면은 후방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듀얼 머플러도요, 멋스럽게 잘 들어가 있고요. 야, 후면부는요 너무나도 완벽하게 깨끗한데요. 자, 그리고 이 차량 당연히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테일게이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와우, 트렁크 공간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자, 가니쉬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안쪽에는 이렇게 자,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안쪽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광활한 공간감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트렁크 공간이었고요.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와우, 믿기지 않을 만큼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파이니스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앞타이어 트레이드는요 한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모서리 부분으로 약간의 주차 흠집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휀다 부분도 그냥 깔끔합니다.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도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이요, 와우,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자, 뒷도어 쪽도요 깔끔합니다. 자, 쿼터까지요, 와우, 따봉. 이 한마디면 딱 끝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뭐 신차처럼 완전 깨끗하다 이건 아닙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모서리로 약간의 주차 흠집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는 아주 좋은 양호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지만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너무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단순 교환이 좀 있습니다. 어느 부분인지 서면상으로 한번 볼게요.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운전석 쪽 휀다 그리고 뒤쪽에 트렁크가 교환이 돼 있습니다. 이 부분은 중고차 관리법상 무사고로는 들어가지만 볼트 체결 부위이기 때문에 무사고로 들어가는 거고요. 이 부분 두 개가 교환되어 있다라는 건 꼭 인지를 하시고 중고차를 구매를 해주셔야 돼요. 하지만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운행하신 데는 지장 없는 부분, 그리고 요새 이제 수리를 너무 잘 하시잖아요. 완벽하게 수리됐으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은 와우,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누유 없는 올량호 차량이고요. 야, 역시 3.8 차량이 좋긴 좋더라고요. 힘도 좋아, 정숙해, 6기통 엔진에 3.8 모델. 야, 이래서 3.8 모델 타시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실내로 이동해서요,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고 실내 상태 어떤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2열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대형 세단답게 후석 모니터가 장착이 돼 있잖아요. 먼저 이거 파워를 켜놓고 해야지 분위기가 날 것 같아요. 후석 모니터까지 다 장착이 돼 있고요. 천장은요, 와, 알칸타라야, 스웨디야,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천장. 거기다가 이렇게 화장 거울, 또 우리 누님들 또 여행 가시면서 또 화장하셔야 되잖아요. 자, 화장 <laughs> 거울도 적용돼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파이니스트 등급이기 때문에 뒷좌석 reclining 기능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뒷좌석이 움직입니다. 자, 최고 등급 사양의 차량이기 때문에 reclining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거기에다가 앞좌석에 오디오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리모컨로 적용되어 있고요. 리어 커튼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리어 커튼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시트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해요. 진짜로. 이거 봐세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정확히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고급 가죽, 자, 라파 가죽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쪽도 시트 상태 너무나도 양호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우리 형님들이 좋아하시는 게 뭐냐면은 뒷좌석에 통풍 열선이 다 적용돼 있어요. G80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하위 등급에서 컴포트 패키지를 넣어야지만 이 통풍이 들어가잖아요. 파이니스트 등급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통풍 시트가 적용이 됩니다. 자, 암레스트 공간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12V 시거잭, USB 포트, 그리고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요, 도어 쪽 한번 봐주세요. 자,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sunshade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와우, 너무나도 안락한 그리고 고급스러운, 자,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제네시스 G80 파이니스트 등급의 차량이고요. 자, 1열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볼까요? 도어 트림 상태도요, 와우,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또 그리고 파이니스트 등급이기 때문에 이거 리얼 우드가 사용이 됩니다. 거기에다가 이렇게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한번 볼까요? 전동 사이드미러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좌석이 오토 윈도우고요. 윈도우 한번 볼까요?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2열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2열도 자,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썬팅 상태도 한번 보세요. 썬팅 상태도요, 제가 봤을 때 한번 재시공을 해주신 것 같아요. 이제 썬팅이 오래되면 요렇게 파랗게 되거든요. 하지만 썬팅 상태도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역시 나파 가죽 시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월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주름이 잡히잖아요. 이게 멋스러워요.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파이니스트 등급의 차량이고요. 당연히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고요. 자, 허벅지 받침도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리어 커튼 버튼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측방 경보, 주유구 버튼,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그리고 밑에 쪽으로는 전자 파킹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고급 세단이기 때문에 전동 telescopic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고요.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깔끔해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당연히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역시나 실내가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거기에다가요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습니다. 비흡연 차량이고요. 대시보드 상태 한번 보여줘 보세요. 야, 대시보드 상태도요 깔끔한 상태, 거기에다가 이렇게 리얼 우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눈에 딱 들어오는 게 뭐냐면요, 큼지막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운전하실 때 제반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계기판 보여드리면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10만 4,486. 486? <laughs> 사랑해. 와우. 저희 삐삐 때 삐삐 486 그럼 사랑이잖아요. 야, 이거 뭔가 있는데요? 좀 의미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요 auto lane sensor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운전하실 때 재밌으시라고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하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쪽으로는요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냥 크루즈 컨트롤이 아니죠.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Adaptive Cruise Control, 현대에서는 스마트 센스라고 하고요. 제네시스 액티브 세이프티라고 하죠. 자, 명칭도 다양합니다. 외우기도 힘듭니다. <laughs> 자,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앞차가 정차했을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땐 같이 출발해주고, 아주 영리하잖아요. 요거 때문에 화제가 됐던 드라마도 있죠. 꽁냥꽁냥했던 드라마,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게 아주 유명했던 드라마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 차가 이 기능을 딱 보여주면서 이게 차선도 유지를 해주잖아요. 그 드라마 나오면서 와, 이런 기능이 있다고 진짜 화제가 됐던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요, 제네시스 커넥티드 연결되어 있고요. 블루링크와 똑같은 기능이고요. 차량 탑승하기 전에 시동 먼저 걸어 놓고, 여름철에는 차량 탑승 전에 시원하게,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우리 형님들보단 누님들이 선호하는 옵션 제네시스 커넥티드 연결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미디어 창 나오고 있고요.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터치감도 좋습니다. 홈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으면 또 좋은 점이 있잖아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지원이 되고 있으면 티맵이라든지 카카오내비 그리고 네이버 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가지고 이용해 보시면 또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쩐지 좀 어둡더라 했더니 오토 라이트를 안 켰네요. <laughs> 자, 오토 라이트 켰고요. 좀 어두웠어 어쩐지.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습니다. 에어컨도 저희가 틀어놓은 상태고요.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거기에다가요, 또 공기 청정 모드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프리미엄 사운드 들어가 있는 차를 유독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드라이빙 하실 때 노래 감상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자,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다 말씀드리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그리고 USB 포트, 그리고 AUX 단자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키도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키 한 개짜리가 많이 있거든요. 전차주님께서 잘 관리를 해주셨기 때문에 키도 두 개 보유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현대 파워텍 8단 미션 적용되어 있고요. 와우, 후방 카메라 화질도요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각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자, 그럼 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볼까요? 전방 카메라 화질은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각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 오토 홀드, 그리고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DIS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쪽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그리고 자, 요게 이제 또 특이한 거예요. 프레스티지랑 다른 점, 자동 주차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 모니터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암레스트 공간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12V 시거잭 두 개 적용되어 있는 모습, 실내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제네시스 파이니스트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너무나도 기능이 풍부한 제네시스 3.8 파이니스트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이제 나가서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와우, 너무나도 잘 관리되어 있는 제네시스 G80 파이니스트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형이고요. 2018년 1월에 출고된 제네시스 G80 3.8 파이니스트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앞쪽으로는 around view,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 눈깔 돌아가는 LED, full LED 헤드램프까지 적용돼 있는 아주 멋진 차량이었습니다. 외관 상태도요, 아주 양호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실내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사용을 해준 제네시스 G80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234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5명이 미리 전화를 주셔가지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제네시스 G80 차량 문의사항이 있다, 한번 운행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꽉꽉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